여기가 쥬라리움. 쥬라리움 아니야? 쥬라리움. 뱀이다, 뱀. 어? 네.
보세요.
어, 애가 넷이고 어른이 둘인데?
어른은 만 원씩이고요. 아이들은 만 오천 원씩이에요. 어른 두 분에 아이 세 명 하시면 육만 오천 원.
일로 와봐. 이거 하나씩 뽑으래. 이거 하나씩 뽑아가 선물 주신대. 하나만 뽑아. 이거 무료 입장권도 있어.
오등?
어.
뭐야?
고 아메리카노.
자, 오 등 하나. 너도 오 등. 너는 일 등 해라. 두근두근.
오 등 나오셔서 하나씩 하시고 원하시는 먹이로 교환하실 수 있으세요.
들어? 하나씩.
주세요.
만져볼 수 있대.
안 물어요.
어, 살짝만 만져봐.
말도 할 줄 알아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안녕하세요?
어?
안녕하세요.
<laughs>
예, 동물이 사람 말하니까 이상해?
뱀 있어, 뱀. 오, 와우. 오.
뭐야, 뱀이야?
음. 어, 쟤네는 뭐야? 미어캣이야?
응, 이렇게 있어.
미어캣.
아, 손, 손.
미어캣. 아니야, 아니야, 아이샤, 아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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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자. 야야, 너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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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구리. 라쿤? 라쿤. 피부로 처음 본다, 야.
아빠 이거 봐! 아빠 이거 봐! 저기 있어! 야야야야. 와우! 아, 귀여워. 아야!
<laughs>
우와! 하나씩.
하나씩.
나 얘, 얘 한 명만 주고 싶어.
야, 얘, 얘 다 줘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야, 여기다 이거 다 뿌리면 어떡해. 일로 와. 야, 다 줬어, 벌써? 범준이는? 야, 민준이는 다 줬어? 엄청 귀여워. 불쌍하다, 좀. 그지? 어, 갇혀 있으면은 불쌍하잖아. 안 불쌍해? 얘는 뭐야? 프레리로. 어, 토끼한테도 하나씩만 주자. 하나씩만. 테러.
배 만져도 되고 아무데나 만져도 좋아요.
살살.
귀엽죠?
<laughs> 얼었어. 야, 고슴도치 있어, 고슴도치. 만지면 꽂혀. 고슴도치. 야, 얘 뭐야? 왜, 왜, 왜 이러고 있어? 얘 왜 이래?
엄마, 얘.
양봉 먹는 거 아니야.
안 물죠.
우와, 딱딱해.
오.
너무 무서워요.
범지 뭐에 걸어볼래?
어.
오. 범지. 오, 오. 오. 와, 완전 용감한데? 근데 왜 몸 얼었니? <laughs> 민준이도 한번 해볼래? 아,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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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
어른분들은 여기 두 분이 앉아주세요. 안 그러면 다리를 다쳐요.
어, 어, 어.
여기 여기.
나를 따르라.
아빠가 민준이한테 가, 민준이.
오, 힘이 장난 아니다, 얘.
민준아!
민준아. 에.
이름을 떨어뜨렸는데?
야, 자꾸 약 올려.
그러니까.
아이고.
얘 뭐야? 얘 뭐지? 하고 있어서 안 먹네.
우와, 못 내밀었어. Oh my god!
<laughs> 아이, 부드럽죠.
와, 뭐야?
이거 뭐야? 밖에도 뭐 있어, 일로 와봐. 가자.
어, 밖에도 있어. 밖에 우와.
밖에 이거, 이거 흑염소야? 야, 돼지 있다, 돼지. 돼지, 삼겹살.
다지.
얘가 뭐야?
안 돼, 만 몰라.
응?
삼겹살.
삼겹살, 뭐라죠? 목살. 일로 와, 딴 데 가자, 그럼. 너 삼겹살 되게 좋아하잖아. 쟤네들 거야. 너 쟤네 살 먹는 거야, 삼겹살. 야, 여기 이제 동물 없다. 여기 뭐지? 아, 여긴 다른 데인가 봐, 이제. 아, 저기만, 저기만, 저기만 거긴가 봐. 저 나가면 안 되겠다.
뭐야? 고양이.
아니야, 여긴 아니야, 여긴 아니야. 아니야, 이 친구들은 멀리 해야 돼. 어우, 코 물어. 안 돼. 빨리 와. 빨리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One, two, three.
버텨! 버티라고! 꽉 잡아! 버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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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라고! 버텨! 버티라고! 버티라고! 오케이. 돌려! 돌려라! 돌려! 잘 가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배달.
어? 배달. 배달 왔습니다. 닭날개? 비둘기 날개 아니야? 이거 비둘기 날개? 어, 쉐시.
엄마! 뭐야?